하고 보니까 권력이
예.
주동진 작가님 작품입니다.
아,
네, 여보세요?
옛날
어, 지금 안 그래도 전화번호 찾고 있는데, 여기 관람객분이 오셨는데, 여기 촬영해도 돼, 그러니까, 어, 유튜브에 올려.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필요하면 전화 드릴게요. 아, 예. 네. 네. 촬영해도 된답니다. 요거는, 요거 보세요.
감사합니다.
요거는 저울에 이 사람의 존재 무게를 재는 거래요.
예,
근데 사람의 존재 무게는 측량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저울에 이 바늘을 안 넣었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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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명한, 예. 그리고 같은 사람 작품인가 보 존재의 무게.
아,
이게 존재의 무게. 이거는 예, 그런 그거고.
그런 벌써
어, 머리, 그, 머리뼈, 두상, 두상, 머리를 담고 있는 굴입니다.
이, 이 머리가 이, 이 사람의 존재, 예, 사람을 표현할 때 이 그림에서는 네, 예. 근데 존재의 무게를 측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울에
멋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이 저기 바늘을 표현을 안 했대요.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지구에 우리 인간이 이제 떨어져서 이렇게 예,
아,
지구 인간이 이렇게
인간이 지구에 이제 떨어졌다는 건데,
아, 인간이 지구에 떨어졌다.
어, 이건 멋있네.
예.
이야, 멋집니다.
그리고 요것도 재밌어요.
우리 작품이에요?
이게, 요게 그냥 작품이에요.
그것도 작품, 그것도 작품.
오.
그냥, 예, 이거는 그냥, 어, 런 달리는 건데, 그냥 끝없이 이렇게 기차가 레일, 예.
아, 아, 런. 아, 기차 레일에 달리는 거네요.
예, 그냥 달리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네요? 하늘로?
그냥 이게 달리는 길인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로 안 했지?
하늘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왜 하늘로 올라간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늘로 올라가는 런이에요.
차라리 이거를 가로로 이렇게 해놨으면은 그 표현이에요.
음. 아니, 가로가 아니고 새로운 걸 보니까, 어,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세로로 하는 거는 그러면 기차가 하늘로 무게가 가잖아.
오.
그리고 다른, 음, 요거는 이제 배를, 배, 항해하는 거.
어메이징한 배.
예, 배를 이렇게.
아, 이건 배군요.
이것도 저기 사람이 인간,
아까 사람, 예.
아, 인간의 무게와 비슷한.
이 이제 해골을 인간을, 인간을, 그렇죠.
와, 오늘 아주 얼굴,
그러니까 인간을 한없이 항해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음, 작품이 멋있습니다.
인간은.
와, 구슬이 또 항해.
음, 다른 거는 감상하세요. 네.
설명까지 다 해주시네.
주동진님 작품입니다.
저 오늘 처음 배워갖고, 네, 여기서 큐레이터 하려면 이런 거 <laughs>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어, 네네네, 네. 그래도 작가가 또 다른 분이시네요.
음, 다 다른 분이고, 여기 아마 그,
오, 굉장히 아름답네요.
어, 멋있네.
와,
이, 이 그림이 잠깐만 박수, 여기가 장애 어딘게 됐을까?
오겐키 데스까?
<laughs> 제목이
오겐키 데스까? 네네네.
그 같은 작가가 유화를 같은 작가인 것
같은 작가 작품이네요.
거의 같은 작가인데, 이제
같아요. 음,
봄날의 추억.
제목을 보고 보시면은 이제 또 나름대로 내가 또 느끼는 감정이 있을 거예요.
음,
봄날의 추억. 와. 필연적인? 와. 필연적인. 오. 필연적인.
음,
아.